안녕하세요. 수위차 싸기사기 23입니다. 오늘은 기아 올뉴 소렌토 DJ 2.0 노블레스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기아 올뉴 소렌토 DJ 2.0 노블레스 2017년식 2016년 11월 경유 오토 회색에 15만 1,000km입니다. 가격은 1,580만 원이고요. 자 대각선 방향이고요. 후측면, 전면, 뒷면, 휠같타의 상태고요. 깨끗합니다. 엔진룸, 센터페시아 보시면 운전석 조우석, 네비 스타트 버튼, 루미나 하이패스, 플랫바 2채널 들어가 있고요. 키로수 151,000km입니다. 자 운전석 조우석, 열선시트, 조우석, 열선 전동시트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전동시트, 뒷좌석, 겐들, 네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후방 카메라 나와 있고요. 열선시트, 크루즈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루멜라 하이패스 블랙바스투채널이고요 전동 트렁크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아 올뉴 소렌토 디젤 이룬의 노블레스 차량 말씀드리면서요. 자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보험이란 영어입니다. 정품 내비, 후방 카메라, 전동 트렁크, 프로토 에어컨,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전동 시트 키두개다 들어가 있고요. 자 수입차 싸기당2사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조합 표창장 수여 받았습니다. 회원님 덕분이고요. 감사합니다. 수입차 싸기당2사는100% 신변 판매와 성립로프 고지공개 원칙으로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도 하지 않았습니다. 라는 모토 아래 w w w 수입차싸기다이 c o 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매진 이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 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할부 차량 매입, 저시용자 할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수원역에서 5분 거리에 있고요. 자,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308-5 도이초 오토월드 211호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메리츠화재 보험이고요. 키로수 15만 1,100km입니다. 여기 보시면 단순 교환 없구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다 양호하고요. 특이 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서 기아 올로 소렌토 디젤 2인의 2.0 노블레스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는데요. 제 얼굴 밑에 보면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이걸 클릭해주면 www.수이차싸기사기.com이 있고요. 여기서 한번더 클릭을 해주시면 요 수사사 국산차 수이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올루소렌토 1290 이 정도만 알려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다음에 전액 가입 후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콜 카매트 증정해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급 콜카 매트인데요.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다섯 가지 중에서 하나를 우리 회원님 앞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스위처 싸게 다 2, 1년 365일 토요일날 롤렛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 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기아올루 소렌토 디젤 212.0 노블레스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